이 시간에는 암줄기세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우리 환자분들 요즘에 아마 암줄기세포라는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을 겁니다. 최근에 이 악성인 암에 대해서 암줄기세포가 떴다, 그래서 이런 용어들이 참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은 줄기세포란 게 뭘 말하느냐? 줄기세포라는 것은 어떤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주는 그런 공급원이 되는 세포를 줄기세포라고 그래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두 종류가 있어요. 성체 줄기세포라는 게 있고 배아 줄기세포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보통 이제 성체 줄기세포라고 하면은 하나의 기능을 하는 세포만을 공급해주는 그런 줄기세포가 성체 줄기세포고요. 배아 줄기세포라고 하면은 여러 기능을 할 수 있는 세포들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진 줄기세포를 우리가 배아줄기세포라고 그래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성체 줄기세포라고 하면 이 간을, 간세포를 만드는, 간세포만 만드는 줄기세포, 그러면 이건 성체 줄기세포가 되는데, 배아줄기세포 그러면 간 조직도 만들 수 있고 위도 만들 수 있고 뇌 조직도 만들 수 있고 그 여러 가지 조직으로 전환이 될 수 있는 그런 줄기세포를 배아줄기세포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관심을 갖는 이제 암줄기세포는 이제 뭘 말하느냐? 즉 암이라는 것도요, 세포가 죽지 않는 거잖아요. 그래서 줄기세포도 죽지 않는 거예요. 한마디로 무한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세포, 이거를 이제 암줄기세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암줄기세포는 주로 언제 발생을 하는가? 대개 우리가 실제 임상 현장에서 이렇게 보자면은 항암을 어, 장기적으로 하다 보면 내성이 생기잖아요. 내성이 생기는 경우에 줄기세포가 떠서 내성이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 다음에 종양 크기가 너무 클 때, 종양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 악성이거든요. 그러면 사이즈가 컸을 때 줄기세포가 잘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재발 전이가 될 때, 우리가 보통 원발암, 원발암만 있을 경우에는 상당히 어떤 치료에도 반응을 잘하고 좋아요. 치료에 대해 사이즈도 잘 줄어들고. 근데 재발 전이가 됐을 때 어때요? 치료에 잘 안 듣잖아요. 이때 바로 줄기세포가 떴다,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육종이라는 게 있어요. 육종. 이것도 악성이지만 우리가 보통 이제 암을, 어, 암과 육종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 통상적으로는 다 육종이나 암이나 다 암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육종이라는 것은, 어, 우리가 이제 근육에 생긴 거라든지 아니면 뼈에 생긴 거라든지 아니면 연골이나, 어, 이런 부분에서 발생을 하는 암을 육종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육종인 경우에는 줄기세포에서 시작을 하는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육종은, 어, 항암이나 방사선에 잘 안 듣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줄기세포가 발생을 하는 경우는, 어, 저산소 지역이 많은 경우에 우리가 암이 발생하는 자리가 산소 공급이 잘 안 된다 그 말이에요. 이런 자리에서 줄기세포가 잘, 어, 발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산성 지역에서 줄기세포가, 어, 잘 발생을 합니다. 그럼 암 줄기세포의 치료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수술입니다. 만약에 암 줄기세포가 뜬 경우라고 의심이 될 경우에는 수술을 해버리면 드러내버리는 거니까 가장 효과적이겠죠. 그런데 우리가, 어, 항암이나 방사선은 줄기세포는 잘 듣질 않습니다. 우리가 항암, 방사선이 백 퍼센트 암을 죽일 수 없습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건 바로 이 암 속에 남아있는 줄기세포를 잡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이렇게 뜨고 있는 바이러스 치료, 이런 바이러스 치료는, 어, 줄기세포를 억제할 수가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재발이나 저 전이하는 경우에는 효과가 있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암 줄기세포도 마찬가지로 어떤 유전자의 정보에 의해서 발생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줄기세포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유전자를 끄는 천연물을 이용한 유전자 천연물 치료가 효과를 줄 수가 있고요. 그렇지만 우리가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내 면역이 있잖아요. 면역을 활성화시키는 게 암 줄기세포를 잡는데, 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환자분들이 어떤, 어, 좋은 치료, 한 방에 나올 수 있는 치료보다는 항상 기본적인 내 면역 관리가 중요하다는 것도 바로 이런, 어, 연유가 있는 겁니다. 사실 암 줄기세포가 뜨는 경우는 정말 치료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미 암 줄기세포가 만들어진 경우는 치료가 어렵잖아요. 그러면 뭐가 중요하겠어요?
암줄기세포를 만들지 않도록 예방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어떻게 하면은 암줄기세포를 예방할 것인가에 대해서 어 우리가 많은 정보를 얻어야 돼요. 그러면은 이런 암줄기세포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보면은요. 일단 염증을 억제를 해야 됩니다. 염증이 발생을 하게 되면 엔에프카파비라는 이런 어, 물질이 만들어지면서 이게 줄기세포로 가는 이 신호를 보내게끔 돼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염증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바이러스나 세균에 의한 감염에 대한 염증을 말하는 게 아니고 우리 몸 안에서 어, 발생을 하는 염증, 즉 대사로 인해서 오는 경우. 예, 그러면 그러게 되면은 어때요? 이, 이런 염증이라는 것은 세포막에서 염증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어, 오메가쓰리 같은 것을 많이 먹는 거라든지, 그 다음에 어, 동맥경화를 억제해서 산소 공급을 잘해서 이런 염증이 생기게 하지 않는다든지, 이런 우리 몸 안에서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염증을 억제하는 게 상당히 중요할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 환자분들한테 말하고 싶은 게 무리한 항암을 저는 권하고 싶지 않아요. 이런 경우는 항암을 하는데 효과가 있을 때는, 암 사이즈가 줄어들 때는 괜찮아요. 근데 암 사이즈는 줄어들지는 않고 오히려 할 때마다 커진다고 생각되는 경우에는 어쩌다 들을 수 있을 거라는 하나의 희망을 가지고서 계속 하는 것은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가 있다. 오히려 암 줄기세포를 유도를 해서 더 악성암으로 가고 예후가 더 나빠질 수 있다는 것. 그래서 무리한 항암을 저는 권하고 싶지 않고요. 그 다음에 면역을 올리는데 최선을 다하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 다음에 우리 몸 안에 저산소 지역을 만드는 것을 줄이고, 그래서 산소 공급을 할 수 있는 방법을 다양하게 찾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몸에 산성화를 막는 게 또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 안에서 산성화를 측정할 수 있는 게 소변도 측정할 수가 있고요. 또 어, 침을 이용해서 측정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 몸이 산성화 쪽으로 기운다 싶으면 알칼리화를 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방법들을 찾는다면 이런 암줄기세포가 만들어지는 것을 조금이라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